그냥 같이 하는 거예요?
예.
왜요?
뭐 따로 의미를 부여하기보다는 그냥 매 순간마다 열심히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또 가장이고 하다 보니까 제 이십사 일 날 또 와이프가 또 생일인데 집을 또 못 갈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이 자리를 빌어서.
다행히도 감독님께서 또 주- 주셔가지고 뭐 감- 소 <laughs> 그래서 아, 감독님이 인터뷰를 보셨나 <laughs> 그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무튼 감사합니다.
이십사 일 날?
<laughs> 외출 주셔서.
네. 그런 것도 있어야지.
음. 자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자, 다음으로 가시죠. <laughs>
어.
왜 이렇게 들은 얘기가 많을까요?
아, 나 이제 저런 자 아닌데.
그죠?
네. 아니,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막 주변에서 그렇게 막 얘기를 하길래 항상 이렇게 방송을 이렇게 뭐 오시잖아요. 그러면은 빨리 끝내고 쉬고 싶어서 빨리 분량을 뽑아야 된다는 그 사명감에 어떻게 젖어가지고 막 그렇게 막 아무 말이나 내뱉고 빨리 해야 누군가는 해야 이게 끝나잖아요. 근데 보통 선수들이 조금 막 쭈뼛쭈뼛 하잖아요. 근데 아, 난 이왕 할 거면은 조금 제대로 똑바로 해야 이것도 빨리 끝나고 그렇게 해서 그렇게 열심히 했던 것 뿐인데 그냥 어느새 그런 이미지가 되어 있어서 조금 속상해요.
아니 근데 사실 평소에도 그래요. 약간 약간 이게 흥이 나면 주체가 안 되는 <laughs> 스타일이어가지고. 근데 저는 약간 흥이 나면 흥을 표현을 못하는 스타일이에요.
어.
근데 이 친구는 예, 예, 흥은 있지만 같이 있는데 막 같이 놀고 이렇게 해주고 싶은데 저는 여기가 뭐 끝이에요.
흥은, 이, 이 친구도 흥은 있어.
그래서 이 친구 보고 막 혼자 막 웃고 막 이러거든요. 항상 근데 이 친구가 좀 좋아요.
근데 이 친구도 굉장히 어, 뭐라 해야 되지? 어, 수준이 있는 친구예요. 네. <laughs> 있는 친구인데 어, 그게 조금 안타까워요.
표현을 못해요, 표현을.
아, 이 친구도 정말 괜찮은 친구인데 <laughs> 그걸 표출하지 못해서 조금 아쉽다?
예, 표현을 못해요.
약간 이런 느낌?
그걸 좀 끄, 더 끄집어낼 수 있는 뭔가 좀.
아니, 안 되더라고. 어.
끄집어내려고 하면 저 막 신이 나요. 막 신이 끝이 나요. 막 신이 이렇게 나요. 근데 여기서 끝이에요, 이게. 이 이상이 안 돼.
서브 김수지, 이재영의 리시브 밀어냈습니다. 김주향 받고 백스텝 가운데 밀어넣기, 김혜란의 연결 오픈 터치아웃입니다.
일단 뭐 워낙에 멀리 튀었기 때문에.
저희가 뭔가 딱 정신 못 차리고 있을 때 그걸 잡아주는 사람이 언니인데 이제 잡아주는 사람이 없으면 계속 저희가 이제 계속 내려간단 말이에요. 근데 언니가 그걸 좀 잡아줘서 저희가 조금 내려갈 때 좀 다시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어떻게 얘기해요?
정신!
야! 이렇게 해요. 그래서 애들이 야! 하면 다 쳐다봐요. <laughs> 그래서 제가 미안해, 내가 너무 급해가지고 이제 그때만은 야가 나온다고 이름을 불러야 되는데, 그래서 지나고 나면 또 저도 반성은 하게 되는데 급할 때는 어쩔 수 없어요, 진짜. 계속 화를 좀 많이 내요. 한 번은 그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여기서 그만두면 선수들이 나한테 연락을 할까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갑자기. 제가 너무 뭐라 그러니까. 그래서 잘해줘야겠다는 생각도 했었거든요.
김하영 선수 그만두면 연락할 거예요.
당연하죠.
연락해야 돼요.
현대캐피탈이 경기가 잘 될 때 보면 역시 이승원이 들어가서 본인의 리듬을 잃지 않았을 때 좋은 경기력이 나오거든요.
그렇죠. 이승원 살려놓고 오른쪽 강타.
네. 지금도 이승원 토스 기가 막혔습니다.
예.
네, 지금도 오버될 수 있는
칠 점?
팔 점입니다.
그래서 뒤에서 그렇게 욕했어요?
어머님이 귤 보내주셨어요. <laughs> 어머님 사랑합니다.
그런 거 안 통한다면서요?
귤 잘 먹을게요. 아, 어머님 귤 진짜 맛있습니다. 저희 장모님이랑 처형이랑 다 나눠주면서 네, 잘 먹고 있고요. 다음엔 저 레드향 좋아합니다.
형들 말고 애들 먹으라고 좀 잘 보내주는.
아, 뭐야, 나만 보는 거 아니었어? 오 점입니다.
경기당 평균 칠 득점, 삼십육 퍼센트의 공격 성공률을.
근데 우리는 스티커 저거 안 붙인다, 그치?
그러게요. 다 붙이던데.
어.
있으면 이마에다가 붙여요.
딱! 근데 안, 안, 저희는 어릴 때부터 안 붙였어요. 붙이면 이제 다행이 같은 애들은 진짜 신나게 붙일 것 같긴 한데.
네. 저는 문, 온몸에 문신을.
그럴까봐 저희가 안 하는 거예요. <laughs> 이마에 붙일까봐 다행이가.
이마에 딱 붙여줘야 되는데 진짜. 현대.
본인의 색깔을 극대화시키겠다는 것이 지금 이도희 감독의 생각으로 읽혀지고요.
네.
속공 바운드로 살렸습니다. 자, 빠르게 쏴주고 있고요. 득점입니다.
터치아웃인가요?
자, 박민경.
지금 선수들한테 계속 물어봤어요.
네네. 자, 바로 앞쪽에 나와서 선수들에게 좀 물어봤군요.
네.
다 몰랐어. 벤치도 모르고 다 몰랐어. 올 시즌 일 라운드 중에 제일 잘했다. 용이도 말이죠.
명장이요, 명장.
진짜 아무도 몰랐는데.
네, 당연히 뭐 저는 어, 좀 큰 비중을 차지한다고 생각하고요. 주위 분들이 정말 많이 도와주십니다. 여기 뭐 먹는 것부터 해서 뭐 청소하는 거, 시설 뭐 이런 것들을 진짜 우리 선수들이 조금이라도 뭔가 이상이 생기면 어, 최대한 빠르게 뭔가 피드백이 되면서 다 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까 그런 것들이 다 원동력이 되고 다 그게 다 저희 팀 어떤 경기력으로 나오는 게 아닌가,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근데 아쉬운 건 하나 있어요. 이게 하... 어?
어? 뭐라 했나? 반말했나?
아, 이런 식으로?
<laughs> 싸우자.
싸워도 됩니까? 제가 질 거지만 쉽게 지지 않을 자신 있거든요. <laughs> 아니, 아쉬운 거는 한 번씩 이제 마음이 힘들 때가 있어요. 이렇게 운동도 하다 보면은 운동적이가 아니라 뭐 외적이라든지 그게 있는데 그걸 풀 데가 없어서 좀 아쉬워요. 밖, 밖에 나가서 바람 쐬면 그래도 여자들은 바람 쐬면 괜찮거든요. 음. 나가서 웃어요?
아니.
<gasps> 웃지 않았어 지금?
아니, 이게 숨 쉬었다, 숨.
마이크 웃지 않았어요?
살아야 된다.
아, 여자 남자들은 모르겠지만 여자들은 좀 그래요. 그 나가서 막 그 뭐 보기만 보고 뭐 사람 만나고 커피라도 한 잔 하면 모든 게 웃어요?
아니, 숨 쉬었다.
약간 이쪽 귀에 계속 아, 기분 나쁘네.
아니야.
너무 풀리는데
살라고 그러는 거지. 나도 숨을 쉬어야지.
그런 거 풀리는데 그게 조금 아쉽고 언제든지 뭐 나갈 수 있긴 한데 그게 좀 쉽지 않거든요. 시, 운동하다 보면 시간도 없고 맨날 치료도 받고 하고 좀 말 안 할래요.
아니, 어느 날 갑자기 저한테 와서 감독님, 저 오후에 운동 못 하겠어요. <laughs> 그러는 거예요. 괜히 운동 방해가 될 것 같아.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았나 봐요. <laughs> 그래서 와가지고 오후에 자기 운동하면은 방해될 것 같으니까 쉬겠다. 이건 거의 뭐, 뭐라 해야 되지?
통보 통보.
통보, 통보, 통보. 어, 그래서 뭐, 어, 알았다, 쉬어라 그랬죠.
그때 아팠어요.
아니, 그냥 못하겠다 그러더라고요. 아프다고 얘기 안 하고.
아픈 거 알고 있었잖아요.
아니? 아니,
어? 알고, 저 삼 주 동안 아팠거든요.
아니.
알고 있었잖아요.
아니, 통증 있다, 에?
그때 아플 때요, 아플 때.
서로에게 한마디씩 해주시죠. 감독님, 김용희 선수.
어?
와.
와, 저희는 이런 거 안 하는데요. 주먹 다짐이나 하고 할까. 최초, 방송 최초.
일어나라, 뭐하노, 안 일어나고.
우리 이렇게 하고 끝내야지. 우리는 이런 스타일.